안녕하세요. 샘물작가입니다. 지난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날마다 지칠 줄도 모르고 달려드는 일들을 허겁지겁 해치우느라 몸과 정신이 고되기 그지없습니다. 한 주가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가 버리진 않았는지요. 그런데도 도무지 줄지 않는 수많은 일들과 사건, 여러 걱정과 스쳐 지나가는 감정들은 요즘 수많은 현대인들을 더욱 지치게 만들고 우리로 하여금 좋아하던 일마저 싫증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의 문학적 갈증을 달래줄 친구는 모모입니다. 다른 사람의 말을 잘 들어주는 재주가 있는 모모는 머지않아 마을 사람들에게 없어서는 안 되는 소중한 존재가 되었고 곧 수많은 친구들을 사귀었습니다. 하지만 친구가 아주 많아도 특히 더 좋고 가깝게 느껴지는 친구가 있게 마련입니다. 모모 역시 특히 좋아하는 친구가 둘 있었습니다. 한 사람은 젊은 사람이었고 다른 한 사람은 나이가 든 사람이었지요. 나이 든 친구의 이름은 도로청소부 베포였습니다. 직업이 도로청소부였고 모두들 그를 도로청소부 베포라고 불렀습니다. 사람들은 베포가 머리가 약간 이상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베포는 누가 무엇을 물어보면 빙그레 웃기만 하고 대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베포는 곰곰이 생각했고 대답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되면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대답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되면 그것에 대해 오랫동안 생각했습니다. 그 시간은 2시간이 걸리기도 하고 하루 종일 걸리기도 했습니다. 그런 다음 그는 대답을 했습니다. 그동안 당연히 자기가 뭘 물어보았는지 잊어버린 상대방은 베포의 뒤늦은 대답에 어리둥절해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모모는 달랐습니다. 모모는 베포가 대답할 때까지 오랫동안 기다릴 수 있었고 또 그의 말을 이해할 수도 있었습니다. 모모는 베포가 진실이 아닌 이야기를 하지 않기 위해서 많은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베포는 모든 불행은 의도적인 혹은 의도하지 않은 수많은 거짓말, 그러니까 단지 급하게 서두르거나 철저하지 못해서 저지르게 되는 수많은 거짓말에서 생겨난다고 믿고 있었습니다.
베포는 날마다 해가 뜨려면 아직 먼 이른 새벽에 낡은 자전거를 타고 출근하여 지정된 거리를 청소하였습니다. 그는 자기가 맡은 일을 좋아했고 또 철저하게 했습니다. 자기가 하는 일이 꼭 필요한 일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천천히 하지만 쉬지 않고 쓸었습니다. 한 걸음 떼어놓을 때마다 숨 한 번 쉬고 숨 한 번 쉴 때마다 비질을 한 번 했습니다. 그러다가 가끔 잠시 멈춰서서 생각에 잠겨 앞을 우두커니 바라보았습니다. 그러고는 다시 한 걸음, 한 번 숨 쉬고 한 번 비질을 계속했지요. 뒤쪽에 깨끗한 거리를 두고 앞에는 지저분한 거리를 청소하다 보면 종종 위대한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하지만 이를 언어로 전달하기란 쉽지 않았고 그는 일을 끝내고 모모 옆에 앉아 그런 생각을 들려주었습니다. 모모가 특유의 방식으로 열심히 들어주기 때문에 그럴 때면 베포의 굳었던 혀도 풀려서 적절한 단어를 찾아내었죠. 이를테면 베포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예, 모모야. 때론 우리 앞에 아주 긴 도로가 있어. 너무 길어 도저히 해낼 수 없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지. 그러고는 한참 동안 묵묵히 앞만 바라보다가 다시 말했습니다. 그러면 서두르게 되지. 그리고 점점 더 빨리 서두르는 거야. 허리를 펴고 앞을 보면 조금도 줄어들지 않은 것 같지. 그러면 더욱 긴장되고 불안한 거야. 나중에는 숨이 탁탁 막혀서 더 이상 비질을 할 수가 없어. 앞에는 여전히 길이 아득하고 말이야. 하지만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거야. 그리고 베포는 한참 동안 생각하다가 다시 말을 이었습니다. 한꺼번에 도로 전체를 생각해서는 안 돼. 알겠니? 다음에 딛게 될 걸음, 다음에 쉬게 될 호흡, 그 다음에 하게 될 비질만 생각해야 하는 거야. 계속해서 바로 다음 일만 생각해야 하는 거야. 그러고는 다시 말을 멈추고 한참 동안 생각을 한 다음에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그러면 일을 하는 게 즐겁지. 그게 중요한 거야. 그러면 일을 잘 해낼 수 있어. 그래야 하는 거야.
다시 베포는 오랫동안 잠자고 있다가 말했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나가다 보면 어느새 그 긴 길을 다 쓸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지. 어떻게 그렇게 했는지도 모르겠고 숨이 차지도 않아. 그는 가만히 고개를 끄덕이고 이렇게 말을 맺었습니다. 그게 중요한 거야. 하지만 사람을 쉽게 기다리지 못하는 사람들은 베포의 말을 잘 이해하지 못하였고 베포의 등 뒤에서 돌았군 하는 표시로 손가락으로 맴을 그려 보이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모모는 베포를 사랑했고 그의 모든 말을 가슴속에 담아두었습니다. 짧은 시간 안에 최대한 많은 일을 끝내는 것. 그것은 곧 효율이라고 불리우며 시간을 값지게 쓰는 방법으로 요즘 시대의 미덕처럼 여겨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미덕을 지키고자 예고도 없이 쌓여대는 수많은 일들의 혀를 내두르며 어떻게든 빠르게 이 일들을 해결하고자 허둥지둥 시간을 소비하지요. 무엇을 위한 일을 어떻게, 왜 해야 하는지 곱씹어볼 겨를조차 없습니다. 그저 끝나지 않을 것처럼 긴 거리를 내달리며 신경질적인 빚일만을 계속할 뿐이지요. 그러나 역설적이게도 이런 상황들은 우리로 하여금 숨이 턱턱 막히게 함으로써 더는 일을 할 수 없을 지경으로 몰아넣고 좋아했던 일에 대한 기쁨을 퇴색시켜가는 것 같습니다. 그것이 한때 우리가 좋아했고 우리 모두에게 꼭 필요한 일일지라도요. 조금이라도 여유로운 사람을 발견한다면 그를 게으르다고 치부해버리는 우리. 빗질 한번 하고 숨 한번 쉬고 또다시 빗질 한번 하는 베포를 우리가 발견했다면 우리는 속이 터져라 답답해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정말이지 베포는 효율이라고는 눈곱만큼도 모르는 사람처럼 행동하니까요. 하지만 끝끝내 그 여유로움을 잃지 않으며 자신이 하는 일의 중요함을 기억하고 기어코 그 긴 도로를 다 청소해내는 베포가 실은 진짜 시간을 값지게 쓰는 방법을 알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얼마나 빠르게 빗질을 끝내느냐가 아닌 빗질 한 번에 얼마나 충분한 시간을 들이느냐에 집중하는 베포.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도로를 하나하나 청소해 가는 데 집중하다 보면 자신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이것이 누구를 위한 것인지를 결코 잊지 않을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바로 그것이 어느 순간 베포가 그 긴 도로 청소를 끝마쳤을 때 숨이 차지 않는 이유가 아닐까요? 제 일의 가치를 아는 사람은, 그렇기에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충분한 시간을 들일 줄 아는 사람은 빨리 지쳐버리지도 쉬 나태해지지도 않으니까요. 혹여나 일자리에서 혹은 학업의 자리에서 해내야 할 일이 줄지 않은 일들의 막막함을 느끼고 계시다면 조급한 마음에 무작정 내달리기보다 우리가 하는 일의 가치를 기억하며 보다 충분한 시간을 할애해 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렇게 묵묵히 한 걸음 걷고 숨 한 번 쉬는 것을 반복하다 보면 우리는 어느새 지치지도 않고 그 많은 일들을 다 끝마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렇게 된다면 우리는 곧 다가올 수많은 일들 역시 깊은 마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게 되겠지요. 그럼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평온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 샘물작가였습니다.